당신은 백장미, 시 윤무중, 낭송 박영애. 꽃의 아름다움에 홀려 단 한 번의 만남에 이끌려 백장미는 6월의 언덕에서 만났습니다. 삶의 외로움과 산다는 고달픔이 있을 때 여름으로 가는 길목에서 송골송골 맺히는 땀방울처럼 겨울을 맞는 차디찬 서릿발처럼 꽃봉오리마저 서슴없이 내주었습니다. 아름답고 상냥한 몸짓, 순백의 순결은 또 다른 매력으로 내 마음 당신 곁을 떠날 줄 모르고 가냘픈 듯 애절한 사랑이 내 가슴 여지없이 사로잡고 말았습니다. 변함없는 당신은 내 곁에 아름답게 피어 어여쁜 자태와 향기를 머금고 그 정성과 사랑을 주고받으니 아직도 애잔하게 꽃피우고 있습니다.
오랜 시간 피어있는 백장미 되어 6월은 당신과 만난 언덕으로 남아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간직한 채 어여쁜 꽃으로 생기를 머금은 채 내 곁에 머물러 주기만 바랄 뿐입니다.
세상 사는 일이 또 그리 바쁘고 정신이 없는지 기다리는 마음도 애타는 마음도 사랑하는 몸짓도.